4월 11일 실리콘밸리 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증시가 혼조세를 보이고 약간 약보합으로 끝났기 때문에 전반적인 내용을 짚어드리고 개별 종목을 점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다우지수는 0.3% 정도 상승을 했고 나스닥은 0.03% 정도 하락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거래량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 애플과 같은 주식들이 약간 실적 기대감이 아직 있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약간 하락을 했고요. 반면에 전반적으로 헬스케어 주식은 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이제 얼마 전에 이제 GPT 관련된 발표를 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세를 유지를 했는데요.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0.3% 상승, 또 S&P 500은 0.1%, 나스닥은 좀 기술주 중심이다 보니까 0.03% 정도 하락을 하면서 약간 보합으로 끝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홍콩이나 유럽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부활절 연휴가 겹치다 보니까 휴장을 했었고요. S&P 오타가 있네요. 500 기업의 27%가 이제 30일 평균 거래량에 약간 미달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반적으로 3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이제 CPI가 예상에 대체로 부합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얼마 전 이제 금요일 날 발표했던 3월 비농업 부문 고용이 23만 6천 명으로 증가하는 것으로 나오면서 전문가 예상치에도 부합을 했습니다. 그만큼 좀 경기 지표들이 비교적 좀 가시권 레이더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수국님, 김인선님 안녕하십니까? 그 고용지표 같은 경우는 월스트리트 예상치보다는 약간 둔화를 되긴 하긴 했지만 임금 상승세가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증시 전반이 약간 시그널이 혼조하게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내일 모레죠. CPI 발표에 관련돼서 5.2%를 이제 정도를 예상을 하고 했는데 이제 2월에는 이제 6% 정도 이제 나왔었죠. 거기서 조금 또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5.2%를 기록할 경우에는 2021년 5월 이후에 가장 낮은 상승세로 거래될 것으로 약간 기록될 것으로 보이는데 전월 대비로도 0.3%에서 0.2%로 하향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제 식품 가격과 이제 에너지 가격을 뺀 근원 인플레이션은 5.6%로 여전히 높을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현재 워낙 이제 에너지 값이랑 식품 가격이 이제 높은 상태다 보니까 일반적인 물가가 이렇게 떨어진 속도가 좀 더디긴 한데 지금 현재 임대료 가격이 너무 높다 보니까 근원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원 인플레이션은 하반기 정도에 가야지 하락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3월 신규 일자리도 약간 좀 수치가 잘못 나왔네요. 그 수치가 좀 혼조하게 좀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경기 전망치 좀 부합을 하면서 주식 전반적으로는 혼조한 모습을 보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70%의 애널리스트들은 이제 CME 그룹에서 이제 집계한 바에 따르면 5월 금리는 예정대로 0.25%p 인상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제 50% 정도가 이제 상승의 무게감을 뒀었는데 이제 갈수록 상승에는 무게감이 더 실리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점도표는 이제 2020 왼쪽부터 해서 2023년, 2024년, 2025년 그다음 장기적인 금리에 대한 점도표죠. 그래서 각 우리로 따지면 금통위 연준의 이제 총재들이 와서 이제 점도 향후에 어떨 것이냐고 봤을 때 이제 무기명으로 이제 점을 찍어서 향후에 이제 금리의 전망을 나타낸 그림인데 지금 현재는 뭐 5에서 6%까지 다양하게 있지만 5.25에서 뭐 5.5까지는 좀 많이 찍혀 있는 것 같습니다. 연준이 아직 기준금리 인상을 멈추기에는 여전히 물가 상승률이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하반기 전반적인 물가가 얼마나 둔화되느냐에 따라서 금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인하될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IMF 총재가 오늘 그 IMF 세계은행 그 총회가 있었는데 여기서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GDP가 향후에 7%포인트 정도 감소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경고를 냈는데요. 그 크리스티나 게오르기에바 총재는 세계를 하나로 엮어주는 고리들이 지난 몇 년간 약해졌다면서 가장 큰 악영향으로는 이제 무역 분절을 꼽았습니다. 아무래도 미중 무역 갈등의 일부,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블록주의를 강조하고 나서죠. 이제 동맹국 중심으로 생산된 부품에 대해서 수입할 경우에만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혜택을 준다고 했으니까 그만큼 이제 블록주의가 심화될 수가 있다라는 뜻이고요. 전 세계 향후 GDP에 악영향을 줄 수가 있다라고 게오르기에바 총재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여러분들이 잠든 사이에 좀 좋은 소식도 있었습니다. 세계은행 총재가 멜패스 총재가 이제 올해 성장률을 2.0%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1월에는 1.7% 정도로 봤는데 이것을 갖다가 이제 2% 정도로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제 중국의 코로나 봉쇄가 정책이 이제 해제가 됐고 선진국 경제가 생각보다 건실이 나오고 있다라는 좀 좋은 시그널을 읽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만 은행의 스트레스, 아직도 좀 은행이 현지에서도 약간 불안불안하긴 한데 이런 염려와 과도한 유가 상승이 변수라고 했습니다.
자, 은희님 안녕하십니까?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기 침체가 그렇다고 없어졌다라고 세계은행 총재가 얘기한 것은 아닙니다. 세계은행 총재는 2024년까지는 경기 둔화가, 그러니까 내년까지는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오늘 이제 엘리엇 매니지먼트의 이제 억만장자인 폴 싱어는 월스트리트 저널과 인터뷰에서 여전히 시장은 위태위태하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은행 부분이 굉장히 위험하고 혼란스러운 시기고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한 지 1년 만에 문제가 불거지기 시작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연준은 2022년 3월부터 금리를 올렸기 때문에 그동안 너무 급격히 0.25에서 5%까지 올리면서 기준금리의 변화에 대해서 은행들이나 투자자들이 아직 체질 개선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 이게 급격하게 차가운 물에서 이제 뜨거운 물로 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더 큰 문제는 이제 폴 싱어가 얘기로 하기는 금리의 롤러코스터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연준 점도표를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시장 침체기가 급격한 시장 침체 시 시장이 또 이게 또 은행 때문에 안 좋아지면은 또 이제 그 기준금리를 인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올 텐데, 또 이때 또 급격히 인하를 한다면 시장이 더 큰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악재에 부딪힐 수 있으니 좀 제발 좀 잘해달라라는 그런 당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실리콘밸리 뱅크와 같은 붕괴는 위험을 담요로 감싼 것과 같다라는 그런 지적을 했는데요. 다만 그는 신용 붕괴는 매우 끔찍한 일이지만 이게 또 방치를 했을 경우는 하이퍼 인플레이션보다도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더 안 좋다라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만큼 롤러코스터를 타지 말고 제대로 통화 정책을 해달라라는 그런 당부사항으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또 오늘은 애플의 어제 그 IDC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PC죠. 맥 출하량이 40.5% 급감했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전 세계 PC 전체가 29% 감소를 했는데, 우리가 코로나 때 엄청나게 많은 가전제품을 사고 언택트를 하면서 지금은 뭐 PC가 진짜 예전엔 집에 한 대씩만 있었는데 지금은 퍼스널 컴퓨터의 본격적인 시대입니다. 웬만한 가구 한 명당, 가족 한 명당 한 대씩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수요가 이제 2023년 들어가면서 이제 웬만큼 다 샀기 때문에 좀 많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제품별로 보면은 레노버, 델, 에이수스가 30%가 감소했고 휴렛 패커드는 24%가 감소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예전에 같은 경우는 이제 맥이 이제 애플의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10% 아래로 좀 떨어져 있는 상태라서 큰 타격은 아닐 거라고 보지만 1분기에 이제 애플의 매출액은 이제 918억에서 이제 988억 달러 정도로 되는데, 여기서 뭐 40% 정도 이제 매출량이 감소한다는 것은 매출이 뭐 한 4%포인트 4% 정도의 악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제 투자 애널리스트들이 주목하는 것은 아이폰이 얼마나 잘 팔렸는지 여부인데, 앞서 이제 팀쿡 CEO는 우리는 탈중국을 하고 있으면서 이제 생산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 이제 아이폰의 생산 문제는 없다라고 이렇게 못을 박은 바 있습니다. 그만큼 아이폰이 이제 선전할 것으로 스스로 자화자찬하고 있었는데요. 어쨌든 이런 아이폰은 지난번에 이제 엄청나게 이제 선전을 하고 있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탈중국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매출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빠지지는 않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수구님 지적대로 애플도 많이 지금 현재 어려운 상황입니다. 전반적으로 가전제품이 경기 침체가 되면은 가장 먼저 줄이는 게 이제 가전제품이죠. 그래서 테크 주식이 빠지고 가장 못 줄이는 게 이제 에너지랑 식품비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비용 관련된 것은 계속 지출을 하기 때문에 식품이나 또 소비재 제품, 그 다음에 에너지 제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헬스케어 같은 주식들은 굉장히 좀 탄탄하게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경기 침체기 때는 그렇습니다. 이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슬라는 ESS, 그러니까 대용량 에너지 저장 장치 시설을 이제 상하이에 짓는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메가팩이라는 게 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는 게 이제 메가팩 단지입니다. 연산 1만 개 정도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이 현재 네바다주에 있는데 상하이에 하나를 더 줘서 2만 개 시설을 짓겠다는 얘기이고요. 메가팩 한 개가 보통 1시간 동안 3,600가구의 전기를 공급합니다. 제가 이제 한국에 있을 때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전이 별로 없는데 미국은 정전이 워낙 많습니다. 그리고 또 태양광이나 이런 것도 많이 쓴 지역이 많다 보니까 전기를 좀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네마다 저렇게 메가팩 단지를 건설해서 전기를 충전한 뒤에 전기가 불안할 때 이렇게 공급해주는 장치를 에너지 저장 장치라고 합니다. 저도 이게 왜 이게 필요한지 잘 몰랐는데 미국에서 와보니까 엄청나게 이게 많이 필요한 장치인 건 맞더라고요. 그만큼 전력 불안이 좀 곳곳에 있기 때문에 이런 저장 장치를 점점 늘리겠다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아직 이 메가팩이 테슬라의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는 않습니다. 약 한 7% 정도 되는데 전반적으로 향후에 이런 시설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테슬라의 매출이 좀 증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런 메가팩을 짓는다는 소식에 LG에너지솔루션이나 뭐 SK이노베이션이나 삼성 같은 이제 배터리 3사가 모두 상승을 했고, 뭐 음극재, 양극재 관련된 주식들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뭐 에코프로는 워낙 대장주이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이런 상황에서 환경부가 배기가스, 환경 죄송합니다. 환경청이 배기가스 배출 규제책을 이번 주에 발표한다라는 악시오스의 보도가 밤사이 있었습니다. 환경보호청이 이 어떤 배출가스를 제한할 예정이냐라는 것은 아직 미지수죠. 근데 이 단독 보도는 이런 규제책이 이번 주에 나온다라는 게 단독 보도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뭐 파리 기후 협정 같은 데는 2030년까지 죄송합니다. 배출량의 2005년 대비 50% 감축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005년에 우리가 뭐 이산화탄소를 100을 방출했으면 2030년에는 이거의 절반 정도만 방출하자. 이런 방출량을 좀 줄이겠다라는 게 이제 기후변화 협약이었는데, 뉴욕타임즈 같은 경우는 2027년부터 2032년까지 세단과 SUV 픽업에 대해서 미국이 배출 제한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을 내놓았고요. 2030년까지 구체적으로 신차 판매의 54에서 60%를 전기차로 의무화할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까지 내놓았습니다. 근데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알 수가 없는데, 아무튼 이번 주에 환경보호청에서 자동차 배기가스 배출에 대한 규제 정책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기차주가 이번 주에는 조금 주목을 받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은 탄력을 못 받았네요. 테슬라가 워낙 지난주에 많이 달려와서 그랬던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런 자동차 혁신연합회 같은 경우는 규제만으로 안 된다라고 약간 반발을 한 상황이고요. 또 하나 주식이 관련된 내용은 이제 엑손모빌이죠. 이게 석유의 대장주인데, 정유사 대장주인데 파이오니어의 인수에 관심 있다라는 뜻을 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파이오니어 내추럴 리소스라는 회사인데 이게 많이 들어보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이게 셰일가스 주식이고요. 이 ticker 번호는 PXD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오늘 5.7% 상승을 했고 반면에 엑소는 0.4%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파이오니어는 현재 텍사스랑 뉴멕시코 일대에서 이제 셰일가스를 시추하는 회사인데, 이 트러이스트 같은 경우는 엑손뿐만 아니라 쉐브론도 이 셰일가스에 관심이 있다라는 이런 그 애널리스트 분석 보고서가 나와서 파이오니어 관련 주가 들썩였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미국 전체에 걸쳐서 셰일가스가 그동안 뭐 작년에 걸쳐서 너무 그 유가가 낮아지면서 셰일가스 업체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고 그동안 지금 적자폭이 너무 컸기 때문에 셰일가스 전반적으로 통폐합하는 신호탄이 아니냐라는 그런 전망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인수합병 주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은 셰일가스 관련된 기사들을 많이 읽어보시면 향후에 어떤 소재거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혹시 찾으면 같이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원유 감산의 비트코인 광산 위기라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뉴욕타임즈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전역에 34개의 비트코인 채굴장이죠. 그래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그런 채굴장을 들여다봤더니 34개 정도가 좀 시야에 들어왔고, 이 중에서 몇 가지를 살펴봤더니 조지아주의 달튼에 있는 한 사업장은 무려 거의 10만 가구에 육박하는 전기를 쓰고 있고, 네브래스카주에 있는 한 사업장은 거의 뭐 7만 5천 가구에 육박하는 전기를 사용하고 있더라. 이러는 문제점 있는 분석 보고를 냈습니다. 그래서 34개의 비트코인 작업장에 최소의 한 가정당 약 3만 배 이상의 전기를 쓰고 있다. 얘네들은 앞으로 위험할 수 있다. 왜냐하면 원유 가격이 유가가 이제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제 석유 오펙에서 이제 감산을 했기 때문에 전기 가격도 미국은 굉장히 탄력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기 가격이 오르면 얘네들은 아마 수익이 안 맞을 것이다 라는 이 분석 보고서를 냈는데, 무려 얘네들이 쓰는 전기가 미국 전기의 300만 가구에 사용하는 전력량을 쓰고 있더라 라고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런 소식이 있고 나서 무려 비트코인 가격이 4.17% 급등을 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채굴을 못한다는 것은 그만큼 공급이 줄어든다는 뜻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아이러니하게 또 상승하는 그런 효과가 있었고요. 아무래도 은행 불안이 계속 이어지면서 원유 감산까지 또 이런 비트코인 채굴장의 위기까지 겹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거의 3만 달러 근처까지 갔습니다. 이더리움은 왜 이렇게 좀 적게 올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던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은 지난번에 이제 네트워크 방식을 바꾸면서 에너지 채굴의 효과를 90% 정도 더 높였죠. 그러니까 에너지를 이제 예전에 100을 썼다면 지금 10밖에 안 쓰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공급이 계속될 가능성이 크다. 뭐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한 대목입니다. 자, 필립 피셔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주식을 사는 것은 기업을 사는 것이다. 오늘날 좀 많이 혼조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주식을 사는 것에 앞서서 좀 해당 기업이 얼마나 좀 잘하고 열심히 하고 위기를 잘 극복하는지 함께 보시면서 주식 투자를 하신다면 굉장히 성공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실리콘밸리는 여기까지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